당신이 몰랐던 우리 동네 이야기,
우리 동네의 진짜 얼굴을 만나보는 시간.
지도의 뒷면!
지면.
네, 저희 지도의 뒷면, 원주 소상공인들의 뒷면, 아, 그분들의 이야기를 좀 전해드리고 있는데, 저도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약간 이런 마인드, 아, 나도 언젠가 내 가게를 좀 차리고 싶다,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음. 어. 어.
내 가게고 내가 사장이니까 내가 일하고 싶을 때 일하고 내가 쉬고 싶을 때 쉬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맙소사, 이게 경기도 오산이었습니다.
힘만 주고. 어, 어, 어. 음.
야, 이게 이거는 로망만 가지고는 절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네.
이건 현실입니다, 현실.
그렇죠. 제가 보기에는 사장님들이 더 바빠요.
아, 맞아.
왜냐하면 항상 트렌드를 읽어야 되지.
그렇지.
항상 부지런하고 바쁘고 과감하고 이게 필요한데 그게 딱 맞는 사장님을 소개할 수 있어요.
네. 어, 그런 분이 또 계세요.
그럼요.
그럼 또 만나러 가야지.
예.
이쪽으로 갈까요?
예.
어, 좋습니다.
<laughs> 가보시죠. 예.
근데 그분 가게는 잘 되는 거예요?
잘 돼요. 팡팡 잘 돼요.
오, 그래 그래? 자, 우리 베이커리 사장님과 함께 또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일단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원주에서 케이크 집을 하고 있는 차혜진이라고 합니다.
어, 약간 좀 근데 긴장하셨다, 그죠?
<laughs>
<laughs> 예.
<laughs> 네, 좀 긴장을 좀 풀어드릴까요? 일단 저희 둘 딱 지금 첫인상 보고 이 여기 케이크 중에서 뭔가 좀 떠오르는 케이크나 이런 게 뭐가 있을까요?
예.
<laughs> 어, 예.
저희 케이크 종류가 너무 많은데 뭐 그려달라는 대로 그려드려서 초상화 그려드릴 수도 있고, 뭐 초상화 케이크도 있고, 아니면 이제 동물 케이크 띠별로도 다 있고.
네. 아, 어?
아, 그래요?
네네.
아, 이거 여기는 무슨 뭐 일반적인 뭐 생크림 케이크 뭐 이런 게 아니고 무슨 맞춤형으로.
아, 생크림도 하고 이제 맞춤 주문 제작 케이크도 하고.
네.
네.
그러면, 예, 예, 그렇죠.
저희를 만약에 하면 어, 어, 우리 우리 만약에 하면은 그린다면 뭘 그려주고 싶으세요?
<laughs> 하면, 뭐, 뭐 동물, 동물로 많이 그린다. 뭐, 뭐 닮았을까요?
아, 동물 동물 다 귀여워요. 저희 동물 다 귀여운데 원숭이, 소.
저, 저 원숭이요?
<laughs> 아, 네.
어.
<laughs> 귀여워요. 엄청 귀여워요. 네.
작가님 됐어요? 원하는 대답이 나왔어. 나 원숭이 닮았대.
예. 나는 소래요, 소.
어째 뭐, 뭐 이거라도 해야 되나?
아웅.
아, 예.
웅. <laughs>
아, 농담이고. 어, 근데 되게 좀 특이하다. 십이간지 이런 걸로 해가지고.
예.
그럼 자기 띠별로 진짜 해도 되겠네. 전 말띠니까.
예.
형님은 소띠시잖아요.
예, 맞아요. 잘 맞추셨네요.
그러네, 그러네. 잘 맞추셨네.
네.
어, 좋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 지금 보니까 가게가 좀 생긴 지는 조금 된 거죠?
그쵸, 이제 육 년 차예요.
육 년 차.
어, 오래됐다. 음.
처음부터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십육 년도에 오픈해가지고.
음. 어,
오.
음.
네.
야, 그래도 잘 버티고 계십니다.
네.
네.
아니, 그 저는 저도 빵을 참 좋아해서 빵집 많이 다니는데, 물론 이제 대기업의 어떤 그 프랜차이즈 빵집도 좋죠.
음. 네. 음.
근데 사실 거기보다도 이런 좀 동네, 동네 빵집 뭔지 아시죠?
어, 맞아, 맞아. 그, 그, 그러니까 동네 빵집, 동네 케이크집 왠지 정감이 있어 보이지 않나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예. 그, 그 집의 빵이나 케이크는 왠지 고소하고 달콤하고.
고소하고 더 정감 가고.
<laughs>
그게 딱 여기가 그렇잖아요.
저희도, 저희도 원래는 프랜차이즈였어요. 근데 네.
아,
아, 원래 프랜차이즈로 시작했어요?
어, 그렇죠, 그렇죠. 저희는 아예 저는 빵을 이렇게 제가 뭐 이렇게 제작을 할 줄은 생각도 못했고,
어.
어.
예.
네, 본사 말 믿고 프랜차이즈 시작했다가 <laughs>
예.
했다가
중간에 프랜차이즈가 이제 사라져가지고,
어, 뭐 이건 뭐, 무슨 경우야?
오.
네, 열심히 일하게 됐어요. <laughs>
그러면 뭐 운영하는 방법이라든지 제작하는 방법 이런 거를 다 익히셨는지 모르겠네요. 그 시절에.
아니요, 저 뭐 익힐 사이가 없었어요. 익힐 순간이 없었고, 그냥 프랜차이즈들 보면 다른 빵집들 많은데 다들 사장님들이 그 만들 줄은 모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그렇겠죠.
그쵸. 이제 기사님들만 믿고 이제 셰프 이제 주방 분들만 믿고 했는데 이렇게 사라져서 이제 급하게 배우게 됐어요.
예. 예, 예. 야, 완전 최대의 위기가 왔었겠네요.
어, 네네.
그걸 어떻게 복- 극복했어요?
오, 진짜.
이게 또 닥치니까 하게 돼요. <laughs> 닥치니까 하게 돼. 그때 뭐 뚱카롱도 이제 막 유행이었어가지고
예.
음.
이제 원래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아예 전공이 아니었다 보니까 이제 우리 직원 친구랑 뭐 경기도 저기 가서 이제 또 배워오고 이건 배워오고 저거 배워오고
네. 아.
그때부터 배우기 시작했네.
그렇죠. 이제 배우 네 그랬죠.
근데 이게 제빵 이런 것들이 뭐 또 배운다고 이게 금방 또 습득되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네, 너무 힘- 특히 이제 마카롱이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마카롱이 처음 이제 옛날부터 이제 유행하던 제품이 아니잖아요. 제과가 아니잖아요.
맞아요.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막 유행이 했을 때 동네 빵집 분들이 막 너도 나도 막 마카롱을 만들지를 않았단 말이에요.
음.
네.
왜냐면 너무너무 예민했어가지고 그 제과가 자체가 예민해요.
네. 네.
춥다고 안 나오고 덥다고 안 나오고 <laughs>
어.
음.
온도 막 오 도 십 도 차이로도 막 너무 차이가 나고 사월 달에 배워가지고 구월 말에 완성을 해서 이제 저희가 시작을 했어요.
네.
네.
우와.
그, 그 사이에 막 뭐 진짜 아몬드 가루는 이제 뭐 몇십 킬로는 버리고 저는 대상포진 오고 스트레스로
음.
대상포진까지.
어, 네네.
그러면 나는 이것까지 한번 해봤다. 그런 경험도 있어요?
음, 일단은 저희가 이제 신제품을
네.
예.
하면은 제일 좀 걱정이 되는 게 폐기가 될까 봐.
네.
이제 이제 손님들이 이제 많이 눈여겨보던 제품이 아니면은 이제 폐기가 될까 봐 엄청 걱정을 많이 하는데, 그냥 애초에 처음에 막 딸기 폭탄 같은 경우는 딸기 이제 몇십 킬로 버릴 거라 생각하고 짝 깔아놓는 계속 가격이 저희 기본 케이크에 비해서 좀 비싸서
네. 네. 예.
네.
예.
가격대가 좀 나갔어가지고 이제 반응을 많이 못 얻다가
음.
예.
이제 근데 못 얹어도 그냥 계속 했거든요. 저는 왜냐면 이게 맛있거든요. 맛있어서 이제 사보 드신 분들은 다시 또 사세요.
예. 예.
이게 이제 입소문 타려면 한 일 년 더 버텨봐야겠구나 하고 작년에 이제 그게 터진 거예요.
예.
이제 드셔보셨던 분들이 이제 계속 사시고 또 사시고
아하.
그게 또 입소문이 나고.
이제 입소문이 나더니 이제 방송에서 오신다 하시고.
예, 예, 예.
네네.
아, 지금 말씀을 들어보면 뭐 노력도 노력인데 예를 들어서 케이크이다 보니까 진짜 그 재료 버린 것들도 엄청날 거 아니에요.
음.
너 아깝다는 생각 안 드세요? 지금 생각해 보시면?
근데 그게 그런 과정이 있어야 제품 하나가 자리를 잡고 또 생각보다 또 엄청나게 버리진 않았어요.
음. 음.
엄청나게 버리진 않고.
아, 경제학에서는 이제 기회비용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근데 우리 사장님은 이제 그거를 좋은 그 기회비용이라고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음,
마인드가.
음, 네.
음, 음.
어, 아깝다고 생각을 안 하고 투자라고 생각을 하신 거죠.
그렇죠.
어,
그러면 이때까지 판매한 기록 중에 제일 많이 팔았던 기록은 얼마 정도 팔은 경험이 있나요?
어, 케이크 기준으로 몇 개까지 팔아봤냐?
예, 몇 개까지?
한 달 기준으로요?
한 달 기준으로.
한 달 기준으로는 그래도 삼천 개는 안 팔렸을까.
네?
삼천 개나?
그렇죠, 그렇죠.
삼천 개요?
네네.
그럼 하루에 백 개 이상씩 팔았다는 거네?
어, 그러네.
네.
우와, <laughs> 그,
십이월의 경우는 그래요. 십이월은 솔직히 다 케이크 집들이 일 년 중에서 제일 잘 되는 집들이기도 하고.
야, 그럼 하루 종일 만들어도,
아니, 근데 삼,
어, 힘들어요. <laughs> 네.
야, 다, 다 만들 수 있을까?
삼천 개가 이게 와, 와닿지가 않는데?
그러니까.
아, 그 잘 되는 비결이 뭐예요? 사장님 생각하시는 뭔가 나만의 노하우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일단은 저희가 저렴한 케이크 집으로 이제 처음 시작을 하긴 했지만 요즘은 저렴하다고 해서 또 잘 나가는 건 아니에요.
예, 예,
맞아요.
저렴한 것도 저렴하지만 맛이 예뻐야 되고
예.
음, 음,
일단 맛있어야 되고, 그러면 이제 이 가격대에서 제, 저희가 이제 최상의 맛을 낼 수 있도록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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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맛을 보고, 그래도 맛있다는 요 저희 그 확신이 있으면
예. 네.
음.
이제 언젠가 알아보실 거다 생각하고 계속 하기 때문에.
아.
케이크라는 게 사실은 보면 이제 말씀하신 대로 연말이나 이런 데 특히 파티할 때 많이 쓰잖아요.
네네. 네.
음.
보니까 그 이런 뭐 장식 파티용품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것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저희 같은 경우는 케이크가 원체 저렴하니까 뭐가 이제 매출 증대를 할 수 있을까?
네. 음.
한 손님이 오셨을 때 이제 객단가를 조금 높이는 방향이 없을까 해가지고 이제
음.
아.
케이크만 사는 게 아니고 이제 파티 용품들 초나 아니면 이제 다른 것들.
그렇죠. 뭐 폭죽이라든지.
어, 그쵸, 그쵸.
어.
하다 못해.
어.
음.
네, 그런 거라도 사야 되고 하니 이제 객단가 높이려고.
아, 이게 같이 좀 투트랙 전략으로 가시는구나.
음. 네네.
어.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친정 아빠가 이제 저기 수출입 쪽을 하셨던 분이셔서 이제 도움을 받아서 이제 부산에 작은 이제 구멍가게로 시- 이제 하나 사업을 냈어요.
음. 음.
아.
내가지고 내가 내, 가- 내 물건에 이제 자신이 있고 금액대가 원주, 아, 그 국내 최저가다 하면은 알아서들 찾아오시더라고요.
어. 네.
음.
그래서 이제 다른 이제 뭐 이름만 들어도 아는 이제 호텔이나 아니면 이제 기업형 큰 이제 베이커리들이랑도 조인도 하고,
네. 네. 네.
이야.
네.
어.
그 케이크를 하면은 또 자연스레 파티용품 요즘 뭐가 이제 유행인지를 알고,
음, 음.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저희 저한테는 지금 일석이조.
아.
인데 이제 안 좋은 거는 좀 단점이란 거는 성수기가 같은 성수기로 올- 올라와 버려서 이제 이제 죽어나가는 거.
아하하. 아, 몰릴 때 확 몰리시겠네.
아, 네네. 비수기 때 같이 비수기고.
아, 근데, 아이, 근데 그건 참 기분 좋은
아, 맞아요. 네.
예,
비명이죠.
네네.
아, 맞아, 맞아.
예, 예.
아, 참 사장님 얘기 듣다 보니까 앞으로 또 어떤 모습으로 이렇게 발전해 나가실지 굉장히 기대가 돼요.
네. 네.
지금 현재로서 또 갖고 계신 목표나 이런 게 또 뭐가 있을까요?
그렇네요.
계속 다른 이제 하나가 유행이면 다 같이 다 따라해요. 진짜.
네.
아,
저도 따라하는 입장이기도 하고
네.
아.
그럴 때도 있고 제가 이제 선도할 때도 있고 한데 남들이 이제 다 따라할 수 없는 제품들을 계속 만들어내고 이제 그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사장님 말씀을 쭉 들어보니까 우리 아까 관희 형님이 했던 그 얘기가 딱 맞네.
음.
항상 부지런하고 과감하고 행동력 빠른 우리 차혜진 사장님.
음. 음.
앞으로도 그 지금의 이 텐션과 이 열정과 에너지 변치 말고 맛있는 케이크 많이 많이 만들어주세요.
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저, 우리도 저, 저기 연말에 여기 사러 와서 파티합시다 그러면.
아, 그렇네. 나 두 개 사갈래.
어, 그러니까. 어.
개시.
네.
여기에 사장님 취향에 딱 맞게 잘 꾸미는 가게가 있대요.
아. 어, 그래요?
예.
아, 그럼 그런데 무조건 다 가봐야지. 얘기 들어봐야지.
꼭 한번 가볼까요?
가시죠, 가시죠.
예, 예.
어.
우와! 아니, 야, 원주에 이런 데가 있었구나.
이야.
아, 이게 또 제 또래 분들이라면 무조건 좋아했던 그 블록, 뭔가 블록을 뭔가 대여해주고 막 체험해볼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은데, 아, 일단은 사장님이 어디 계신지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사장님!
음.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참, 여기, 여기 안 계실까?
사, 사장님 계세요?
사장님! 사장님!
아, 사장님 여기 있네.
여기, 사장님!
사장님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자, 자 인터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어디 계세요, 진짜로? 아, 나오세요. 아, 거기 계실 거야? 아, 뭐야. 왜, 왜 안 나와요?
아, 예.
일로, 일로 나오세요. 일로, 일로.
아, 많이 닮았, 닮았다, 그죠?
<laughs> 닮았나요?
<laughs>
불, 블록 아니시죠? 사람 맞으시죠?
예.
네, 맞습니다.
아, 예.
예.
일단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블럭 어, 대여 전문점 브랜즈라고 합니다.
아, 블록
네.
아, 예.
대여 전문점. 맞네. 제 예상이 맞았네. 불...
저, 그거 확, 확인할 사람이 있어.
뭐, 뭐 하시는 뭐 하시는
아, 이거 진짜 버리죠? 아, 하나 조리병제라고. <laughs>
야, 진짜 근데 아까 입구에서부터 느꼈습니다만은 정말 그 어릴 때로 돌아간 것 같아요. 사장님 안 나왔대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아, 근데 공간이 진짜 너무 깔끔하고 너무 쾌적하고, 아, 어떻게 이런 그 블록 대여 전문점을 차릴 생각을 하셨는지.
어, 저도 어릴 때 어, 진짜 사고 싶지만 살 수가 없어가지고 어, 떼쓰, 떼를 쓰는 아이 중에 한 명이었고, 네, 그래도 블럭을 가지고
어, 어.
예, 예.
네, 조금 더 많은 아이들이 어, 다양한 시리즈들을 이렇게 경험해 볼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하다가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정확히 언제 개업을 하신 거예요?
어, 이천십구 년 오월 달에 네, 어린이날 전에 이제 맞춰서 이제 개업을 했고, 네.
그때는 코로나 시작할
코로나 거의 이제 막 확산 이제 한, 한 해 만에 그럴 때 아니에요? 전이었나요?
네네네.
조금 전인가?
아, 조금 전이었나?
네네, 조금 전에, 네, 조금 전에.
아, 그렇구나. 그럼 이거 블럭 대여 전문점 차리기 전에는 어떤 일을 하시, 하셨던 거예요?
어, 제가 그림 그리는 걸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어, 디자이너로서 이제 아이티 회사에서 이제 디자이너로서 이제 일을 하고 있었고요.
오?
네,
음.
아이티 회사 디자이너면 시각 디자인 그쪽인가요?
네, 네네. 네네, 이제 요즘에 에스엔에스 소셜 관련해가지고 막 컨텐츠 많이 나오고, 네,
음.
네.
뭐 광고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직접 이제 디자인하고 운영하고, 네, 그런 일들을 했었습니다.
어? 그래요?
네.
오, 또 좀 약간 좀 다른 일을 또 하셨었네?
어? 네. <laughs> 좀 많이 다른 일을 했습니다.
오.
어, 뭔가 이렇게 똑같이 쳇바퀴 돌아가듯이 네, 해야 되고 너무 경쟁해야 되고 약간 그런 것들이 조금 음, 좋아하는 타입은 <laughs> 아니거든요.
힘드셨구나.
제가 그렇게 썩 좋아하는 타입은 아닌데 이제 어쩔 수 없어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했는데 이제 여기 내려오게 되면은 나만의 공간이 생기고 또 이제 제가 주도적으로 뭔가를 진행해서 할 수 있고, 물론 책임은 제가 지겠지만, 네, 그런 것들이 너무 좋아서 네, 결정하는 데까지는 그렇게 큰 고민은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음, 어, 좋았다. 어, 진짜 과감하게.
네.
음.
지금 일단은 저희 주변에 다 이게 블럭들 전시가 돼 있는 건데 지금 몇 점 정도가 있는 거예요?
어, 지금 저도 정확하게 <laughs> 알 수 없는데 한, 네, 오백 종은 조금 넘는 거, 넘지 않을까.
셀 수 없을 정도로 많다.
네, 아직 개봉되지 않은 거 포함해가지고 다
어.
야, 사장님, 지금 많은 블록을 갖고 있는데 조금 무리수를 던져서 구입한 블록이 있다면.
하면은, 네. 네네.
어.
어, 무리수를 던져서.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정말 힘들게 구했다라든지 아니면 정말 비싼 거라든지.
네네.
음.
어, 정말 비싼 거는 지금 저 뒤에 있는 롤러코스터 제품이 지금 가장 현재 매장에 있는 것 중에는 가장 비싼 제품, 저게 한 거의 오십만 원 돈, 네네, 네네, 하고 있고요.
어. 네. 얼마예요? 저게? 저게 하나가?
어, 조금 구하기 힘들었던 거는 이제 저쪽에 있는 꽃병, 네, 꽃다발이라는 제품,
아, 이거?
아, 예.
네네.
아, 저거, 저거 블럭이었어요?
네, 저 블럭입니다. 네. 예전보다는 이제 다양한 곳에서 구매가 가능하게끔 창구가 열려 있어서, 네, 쉽게 구할 수 있는데, 이제 개화 중에는 이제 어, 좀 약간 인기가 갑자기 시즌에 되게 많이 붐벼, 아, 어, 확 그런 붐업이 돼서 구하기 힘든 친구들도 있고, 근데 그런 거를 이제 보면 알잖아요.
음. 어. 갑자기 확 붐업이 돼서. 어. 네.
<laughs> 좋아하는 사람들은 보면 알잖아요.
음.
그래서 어, 이거 좀 약간 참신하고 예쁜데 좀 새로운데?
어. 음.
그런 것들은 이제 어, 밤 열두 시가 딱 되기를 기다렸다가 이제 자정 딱 넘어가는 순간 이제 빨리 <laughs> 홈페이지에서 빨리 구입을 해가지고, 네, 한 그런 제품들도 있고, 네.
어. 이야. 어.
이제 이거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건가? 이렇게 하는 건가? 으짜 으짜.
여기가 이제 어쨌든 대여 공간이면 아이들이 와서 막 이런저런 블럭들 다 만지잖아요.
네.
근데 지금 우리는 코로나십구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다 이제 손이 닿는 부분이니까 예를 들면 소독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좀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은데.
맞아요. 감염 위험 같은 게 좀 걱정되는데.
어.
자외선 살균기가 있어가지고 이제 나갔다가 이제 들어온 제품, 이제 외부로 한번 나갔다 온 제품은 무조건 다 그 자리에서 바로 어, 살균 소독을 진행하고 있고, 이제 여기 매장에서 만들었던 제품들은 이제 매장이 끝나고 나서 이제 세탁망에다 넣어가지고, 네,
아. 오. 네.
음.
세탁기 한번 돌려서 자연 건조시키고, 네네네.
아, 블럭을 세탁기에 돌려요?
네.
오. 아.
그럼 조금 더 뽀득뽀득해지고 새 것과
아, 진짜.
음.
같은 어, 느낌이 납니다.
아, 그래요?
네네.
음.
요즘 근래 일 년 만에 <laughs> 찾아오시는 분들이 또 많거든요. 그래서 아이들도 그만큼 성장해 있는 것만큼 저희도 또 그만큼 뭔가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지만 뭔가 성장했다는 모습을 주고 싶어서 약간 교육적인 부분들, 네,
음.
교육.
네, 좀 많이 이제 자격증들을 이제 몇 개 땄는데요. 이제 보드게임 지도사 자격증이란 걸 따서 이제
아, 그런 자격증도 있어요?
어.
네네네. 블럭 관련해서는 이제 공식 자격증은 없지만 이제 코딩적인 거, 블럭에다 코딩을 입혀서 이제 움직임까지 줄 수 있는 그런
음.
오?
아, 예.
부분들, 네, 네,
야, 저 블록과 또 코딩이 또 결합이 됩니까?
네네,
야, 우리 또 사장님 또 계획이 다 있으시네. 이제는 단순히 장난감 그 이상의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사장님이 또 우리 강원도 또 지역사회에
네.
네,
이 블록을 또 많이 많이 전파해 주셔서 아이들이 좀 더 재미있게 즐길 수 있도록
네,
음.
앞으로도 많은 노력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기현 씨, 우리가 가게를 들리면 보통 주문을 하고 그냥 아, 잘 먹었습니다 하는 인사 정도만 가게 사장님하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네. 맞아, 맞아.
아마 앞으로는 어, 우리 동네 가게 사장님이 어떤 분일까 이런 관심을 많이 가질 것 같아.
아, 저도 격하게 공감을 합니다.
음.
왜냐면 저도 그전에는 아, 이 짝에는 베이커리, 아, 저 짝에는 블럭빵 이런 식으로 장소나 뭐 가게 위주로만 좀 기억을 했는데 오늘 촬영 이후로는 이제 그 얼굴, 사람들의 얼굴이 먼저 떠올라요.
예. 음. 음, 음.
사장님들의 이야기까지 거기 딱 이제 들, 듣다 보니까 뭔가 우리 동네가 조금 더 친숙해지고 친근해지고 활력도 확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예. 예. 자, 그 이야기를 듣는 오늘 마지막 가게입니다.
마지막 가게.
예.
아, 여긴가 보다.
음.
아, 김밥 냄새 너무 좋은데, 형님?
오, 고소한 냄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사장님이신가 보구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일단은 저희가 뭐 김밥집에 왔으니까 이런 말이 있죠.
네.
아, 지도의 뒷면도 식후경이다.
<laughs> 예.
이제 저희 둘만 먹을 거거든요.
네네.
그 저기 저기 삼 인분 같은 이 인분으로 싹 푸짐하게 해가지고.
네, 그럼 매운맛 하나, 순한 맛 하나 드릴까요?
아, 딱딱 그러네.
네,
아, 좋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준비해 주세요.
네.
네.
먹으면서 얘기 나누시죠.
네.
자, 이렇게 저희 앞에 충무김밥 한 상이 푸짐하게 차려졌는데, 야, 원주에서 맛보는 이 충무김밥이라 어우, 좀 색다릅니다. 그죠?
네.
일단 어떻게 먹어야 돼요?
요건 요 꼬지로 석박지랑 이 어묵이랑 오징어랑 밥이랑 같이 찍어갖고 드셔야지 참 맛을 느낄 수
음.
오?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괜찮은데 이거 일단 하나씩 드셔보시죠.
어, 예.
예. 아직 배가, 배고파가지고.
이렇게 꽂고
네, 석박지도 같이 꽂아서 드세요.
이래 먹는 거예요.
네네. 그렇게 같이 드세요.
음.
헉, 너무 많지 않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 예, 배고, 배고파서, 배고파서. 죄송합니다.
음.
네.
음.
많이 괜찮으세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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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일단 뭐 이 김밥이야 뭐 사실 우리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니도 저 밥 안 먹을 때 그냥 밥에다 그냥 김 싸준 그거 그 꼬마 김밥이라고 하잖아.
음, 음.
거기에다가 부드럽잖아. 근데 석박지, 아삭하지, 오징어 쫄깃하지, 요 조합이 또 기가 막히네.
네.
환상의 삼합인데요?
네.
음, 어, 맛있다 진짜. 이거 직접 개발하신 거예요?
어, 아니요. 그거는 맛은 개발을 한 건데 원래 충무김밥이라는 게 존재하거든요.
네. 그 알죠, 알죠, 알죠.
네네네네. 근데 이 양념하고 이런 레시피는 많이 좀 여러 번 다- 고민 끝에 만들어낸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저기 통영분이시네.
네.
음.
통영분이셔서 충무김밥을 그 갖고 오신 거구나.
아, 아니에요. 저는 원주에서 쭉 살았어요.
아, 원주 토백이세요?
네. 아니 그냥 어떻게 하다 그냥 만들게 티비에서 보고 만들게 됐는데 어, 괜찮더라고요.
네.
그래서 남편을 만들어 줬는데 근데 그때 연애할 때였는데 자기는 이런 거 안 먹는다고 이런 걸 왜 먹냐고 하더니 딱 먹더니 너무 맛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어. 아, 연애할 때.
네네. 그래서 이제 결혼한 다음에도 이제 꾸준히 계속 만들어 주다가 원주에 충무김밥 파는 곳이 없어서 주변 사람들한테 조금씩 이제 나누다 보니까 이렇게 네, 네.
어, 어. 하게 됐다.
야, 이거 그냥 팔아라.
네.
장사가 된다.
어, 음.
네.
옆에서 이제 막 이게 바람 밀었구나.
맞아, 맞아. 하려고.
네.
아, 그럼 그때 그 충무김밥을 먹었던 그 남자친구가 지금의 남편분이신 거예요?
아, 네, 네, 네.
아, 바뀌신 건 아니고.
아니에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왜, 왜 그렇게 갑자기 깜짝 놀랐네.
아니, 아니, 아니에요.
어, 약간 예, 방송 나가도 괜찮은 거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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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아이들 얘기를 좀 안 할 수가 없는데, 세, 삼남매?
네.
아니요, 딸만 셋이에요.
딸, 딸, 아,
네.
오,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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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빠 엄마네.
네. 네, 맞아요.
딸 셋.
네.
와.
딸 셋이 되려고 된 게 아니라 첫째는 딸이고 둘째가 쌍둥이여가지고 큰 딸이 사 학년, 열한 살 사, 초등학교 사 학년이고요.
네. 어.
그 쌍둥이들이 이제 올해 여덟 살 초등학교 일 학년이에요.
음, 음,
아.
네.
자, 아이들 잘 크고 있나요? 이렇게 맛있게 또 어머니가 영양가 있는 음식도 해주시고 하니까.
네, 잘 먹고 말을 되게 애들이 예쁘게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오.
아,
네, 제가 이제 일을 하니까 이제 중간에 애들 저녁을 해줘, 해놓을 수가 없어서 브레이크 타임에 가가지고 아이들 밥을 싸놓고 나와요.
아.
예.
아이고.
그럼 이렇게 도시락처럼 이렇게 그럼 애들이 뚜껑을 딱 열면서 한 번은 쌍둥이 중에 한 명이 그러더라고요. 나 이 도시락 뚜껑 열 때마다 엄마의 사랑이 느껴져 이러더라고요. <laughs> 너무 그럴 때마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어, 어. 야,
야, 아니, 그 몇 살이라고요, 지금?
여덟 살이요.
여덟 살짜리가 엄마의 사랑이 느껴져 이렇게 한다고?
네, 저도 깜짝 놀랐어요.
얼마나 감동이야.
네.
아, 그렇게 아이들을 잘 키우는 뭐 비결이나 비법 같은 게 있습니까?
어, 근데 제 생각에는 건강이 그냥 최고인 것 같아요.
건강이 최고다.
네, 저는 그래서 애들한테 뭐 공부하라고 막 그렇게 안 하거든요.
음.
사실은 건강이 최고니까.
오. 아, 물론.
<laughs>
근데 보통은 아이들은 대부분 건강하잖아요.
근데 그게 약간 저희 아기가 한 번 아픈 적이 있어요.
아, 셋,
아, 그래요?
좀 그냥 네, 셋 중에 쌍둥이 중에 한 명이 어,
셋, 셋 다는 아니고. 혹시 어디가 아팠는지.
이게 혈액암까지는 아닌데요.
네.
희귀난치병인데 혈구 탐식성 림프 조직구증이라고 처,
오, 뭐 이름도 어려워.
뭐, 뭐, 뭐가, 뭐, 상당히 기네.
네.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
<laughs>
그런 병이 있다는 거를. 근데 아기가 이십 개월 때 처음 그렇게 아파가지고 열이 사십일 도에서 떨어지질 않아서
네.
사십일 도요?
네, 그래서 계속 이제 여기 원주의 큰 병원에도 가 있다가 이제 거기서 좀 안 좋은 결과를 들어서 큰 서울 쪽에 그 큰 병원으로 가가지고 치료를 했는데 그게 원래 항암 치료 열 번이면은 낫는 병인데 저희 애 같은 경우는 계속 재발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결국 골수이식까지 받았거든요.
야, 음.
그래서 그런 일을 겪어보니까는 어떻게 보면 나한테 솔직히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살잖아요.
어.
건강은 당연한 거라는 거라고.
음, 음,
근데 전혀 당연, 당연한 게 아니더라고요, 건강이.
음.
그래서 그런 일을 겪어보니까는 네. <laughs>
어.
아, 근데 대단하신 게 한 명도 아니고 두 명도 아니고 세 명씩이나 이렇게 직접 키우시면서 육아를 하시면서 또 본인 사업까지 이렇게 하신다는 것 자체가 아, 어떻게 보면 워킹맘의 참 멋진 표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네.
네. 남편분은 반응이 좀 어떠세요?
네네.
좋아하시나요?
어, 저는 네, 좋아하는, 좋아해요.
좋아하시겠죠?
그리고 또 제가 이렇게 가게를 하기 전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랑한테, 남편한테 거의 안 시켰어요, 집안일을. 물론 육아는 같이 하지만은 신랑은 신랑대로 나가서 돈을 버니까 저는 이제 다른 집안일에 신경을 쓰게 하고 싶지 않았고
음, 음.
음,
제가 다 맡아서 했는데 어, 맨 처음에 딱 일을 시작하니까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이 되더라고요.
음.
음.
가게를 하면서 집안일까지 보고 애들까지 보기가 너무 힘들, 어, 힘들 것 같아서.
벅, 벅차죠. 어.
근데 딱 이제 처음 이제 오픈한 날 너무 힘들어가지고 집에 딱 들어갔는데 집이 너무 <laughs> 깨끗한 거예요.
음.
네, 그래서 그 후로 저 가게 오픈한 다음에 집 청소한 적 한 번도 없거든요. 남편이 다 해줘요. 어, 저 되게 놀랬어요.
와.
안 그럴 것 같았는데, 네, 그 서로 좀 이해하는 게 좀 더 생긴 것 같아요.
어. 와, 진짜. 어,
네.
근데 알아서 먼저 또 이렇게 우리 아내분을 위해서 해준다는 것 자체가.
어, 그거 되게 고맙더라고요. 너무 고맙더라고요.
그러니까 감동이네.
<laughs>
그 남편분은 그때 연애 시절 충무김밥 먹여주던 그 남자친구가 맞는 거고.
아, 네, 맞아요. 맞아요.
확실하고.
맞다고요. <laughs> 맞아요.
<laughs> 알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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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알겠습니다. 아, 이게 참 유쾌하시다. 아, 보통 이제 아이가 셋씩이나 있고 이러면은 막 좀 우울증도 오실 수도 있고, 어, 그런데 오히려 막 활력을 더 얻으시는 것 같아서 그 활력이 저도 그렇고 방송 보시는 시청자분들에게도 전해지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예.
자, 그럼 마지막으로 앞으로 이제 이 가게를 또 멋지게 더 꾸려 나가실 건데 생각하신 것도 많을 것 같은데 뭐 어떤 걸 지금 꿈꾸고 계세요?
네. 네, 저. 어, 저는 좀 가게를 나중에 좀 프랜차이즈화 하고 싶어요.
오, 오,
<laughs> 네, 좀 그런, 그러니까 그건 좀 약간 좀 먼 나라 얘기 같고요. 그리고, <laughs> 그리고 또 사실은 가게를 하려고 마음 먹은 게 첫 번째 목표가 있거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최종, 저의 최종 꿈이 있어요.
오, 뭐예요?
근데 그게, 어, 한국 백혈병 어린이협회에 꾸준하게 후원할 수 있는 후원자가 되고 싶어요.
뭔데요? 어. 우와.
그래서 좀 아픈데 돈이 없어서 치료 못 받는 아이들한테 도움이 되고 싶어요.
오, 와.
그게 사실 최종 꿈이에요.
박수, 박수. 와, 멋있다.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또 아픈 과거가 있으시니까 아이의 그것 때문에 더 이제 그런 목표가 생기신 거죠.
네. 네, 맞아요.
지금 이- 그 초심 변치 마시고, 아, 정말 프랜차이즈 성공하는 그날까지 나중에 한 십 호 정도 하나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아.
네.